초격차. 넘볼 수 없는 차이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나누고 싶은 책 이야기는 과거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신화를 만들어낸 일 등 공신이자 현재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회장님이신 권오현님이 쓴 초격차라는 책의 삼 장에 해당하는 생존과 성장 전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 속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초격차 전략. 넘볼 수 없는 차이를 만드는 격. 이 책의 저자 권오현 회장님은 초격차 전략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넘볼 수 없는 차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상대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가 아니라 상대를 완전히 압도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핵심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이것 외에 나머지 다른 가치들은 모두 과감하게 버려야 한다. 그리고 이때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기 위한 판단의 기준은 항상 미래여야 한다 라고 말이죠. 이 일이 미래의 우리를 성장시킬 것인가 라는 식으로요. 압도하지 않으면 잡아먹힌다. 나 자신이 상황에 맞게 변신하지 않으면 성장은커녕 생존도 할 수 없다. 변신을 멈추는 순간 기업이든 사람이든 모두 망한다. 자신의 위치에 만족하면서 더 이상의 변신을 멈추어 버린다면 반드시 다른 누군가에게 잡아먹히게 된다. 애벌레의 덩치가 커지면 포식자들의 사냥감이 되어 생존조차 어렵게 된다. 바로 이런 이유로 기업의 생존과 성장을 위해서는 초격차 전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항상 모든 일에 있어서 가장 기본은 바로 현재의 자신의 상황을 아는 것이죠. 현재의 상황을 정확히 알아야 그 상황과 방향에 맞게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가능해질 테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죠. 우선 스스로를 점검할 때는 사업에 든든한 베이스 캠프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경영학에서는 이것을 캐시 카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마치 젖소 한 마리가 우유를 만들어내서 그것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런 캐시 카우가 있어야 최악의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전략이나 사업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이런 캐시 카우가 없다면 이것을 구축하는 것이 먼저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넘볼 수 없는 차이를 만들기 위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전략 딱 두 가지만 언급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책을 직접 보시면 더 많은 내용들이 언급되어 있으니까 이런 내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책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초격차 전략, 혁신. 먼저 혁신 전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개선이 아니라 혁신이라는 것입니다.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생각 자체를 바꾸는 혁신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둘의 차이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개선은 부분적으로만 바꾸면서 진행할 수 있는 것인 반면 혁신은 모든 부분을 동시에 바꾸면서 진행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아예 시작부터 모든 것을 다 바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혁신 쪽으로 전략의 방향을 정했다면 반드시 사람까지 모두 교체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실제로 기존에 있던 인력을 교육시켜서 혁신으로 가는 것은 힘들 뿐만 아니라 그 조직 안에서 이미 타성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그대로 존치시킨 채로 혁신에 성공한 사례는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혁신을 위해서 이렇게 인력을 교체할 경우에는 반드시 특별한 보상을 해줘서 불평 없이 물러나게 해야 한다는 말도 덧붙입니다. 두 번째 초격차 전략, 선택. 다음은 선택 전략입니다. 이 파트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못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일이 많아서 망한다. 주변을 둘러봐도 평소에 하는 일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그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어느 하나에서 큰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이 파트에서 개인적으로 아주 중요한 팁을 하나 얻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상황상 어떤 두 가지 일을 동시에 모두 해야 하는 상황이고 도저히 우선순위를 가릴 수 없을 때는 일단 두 개의 일을 동시에 추진하되 단 시한을 정해두고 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분간은 이 두 가지 일을 모두 하지만 삼 개월 후에는 반드시 둘 중 하나를 선택한다라는 식으로 시한을 정해놓은 후에 나중에 선택을 하라는 것이죠. 동시에 두 가지 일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분산돼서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된 성과를 만들어내기 힘드니까 먼저 시간을 두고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게 해서 한 가지로 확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그 한 가지 일에만 집중을 하라는 것이죠. 가령 취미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이 회사를 그만두고 유튜브를 전업으로 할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일단 일 년 동안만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같이 해보기로 시한을 정한 후 그 기간 동안 유튜브에서 어떤 성과를 보지 못했다면 그냥 회사 생활에만 집중을 하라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주 특별한 아이디어는 아닌데 꽤 현명한 선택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너스, 협상 전략. 이 책의 저자 권오현 회장님은 협상을 할 때 쉽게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협상을 시작했을 때 먼저 필요한 것을 말하지 않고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먼저 자신의 의견을 말하도록 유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의중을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상대방의 대답이 길어질수록 유리한데요. 그 이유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상대방의 논리의 취약성을 반격할 수 있는 논리를 생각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나면 자신이 생각했던 상대방 논리에 대해 반격할 수 있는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상대방의 논리의 허점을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상대방보다 자신이 더 우월한 논리로 유리한 입장에 놓일 때까지 계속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상대방보다 우월한 입장에 서게 돼서 원하는 대로 협상을 이끌어갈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책의 제목도 표지 디자인도 참 마음에 드는 책이에요. 한 번만 들어도 쉽게 기억에 남는 제목에 책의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강한 인상을 주고요. 또 책의 내용 또한 이 정도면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내용 자체가 경영학에서의 조직행동이나 리더십 관련된 내용이라 이 책을 읽는 독자층이 상대적으로 좁아질 수밖에 없다는 한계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단순한 이론적 내용이 아니라 저자가 직접 삼성이라는 기업에서 문제가 있는 사업부를 맡아서 생존시키고 성장시킨 과정에서 얻게 된 교훈들과 실전 노하우들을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꽤 의미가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현재 회사 생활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하게 될 분, 아니면 자기 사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두면 분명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